헬라어 성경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My dear brothers, take note of this. 이스테, 이스테는 완료 명령 이인칭이고 그 기본 단어는 에이도, 영어로 한다면 to see, to know, 알다 하는 동사인데 이 에이도의 특징은 아주 불규칙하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런데 또 완료명령이 쓰였죠. 완료명령도 잘 드문 것인데 이 완료명령은 완료라는 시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알다라는 행위가 완결되는 행위의 완결을 요청하는 아주 강렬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또 이 에이도가 그 자체도 불규칙하지만 명령법도 완료명령법도 어, 예외적입니다. 그래서 따로 알아야 돼요. 이인칭 단수는 이스티. 그래서 너는 알아라 이 정도에서 끝나지 말고 반드시 명심해라. 이렇게 강한 표현입니다. 이인칭 복수는 이스테인데 어, 해석은 똑같이 반드시 명심해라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스테 반드시 명심해라 이 문법을 놓고 볼 때 비교해보면 한국말은 너희가 알지니 너무 평범하고요. 영어도 take note of this 이것을 주목하라 아, 조금 했는데 그거보다 더 강한 의미입니다. 이스테 반드시 명심 또 명심해라 이렇게 강한 표현이라는 거예요. 누구 보고 하는 말이냐? 너희가 그 다음에 나오는 ἀδελφοὶ μου ἀγαπητοί. 어, μου는 ἐγώ, μου, μοι, με 해서 속격으로 나의인데 어, ἀδελφοί는 그 기본 단어가 밑에서 둘째 줄 ἀδελφός인데 이거는 육체적인 어, 혈육의 형제도 되지만 예수에게 속한 모든 사람, 믿음의 형제들이여 이 말이죠. 나의 믿음의 형제들이여. 어, 그런데 이제 이게 명사와 형용사를 그 어미를 일치시키기 때문에 ἀγαπητός 이걸 써야 되는데 역시 복수형으로 남성 복수로 ἀγαπητοί, 왜냐하면 앞에를 ἀδελφοί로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일치시키는 겁니다. 그래 합쳐보면 나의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들이여, 이건 반드시 알아라, 명심해라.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everyone should be quick to listen.
ἔστω, ἔστω는 현재 명령 삼 인칭 단수이고 그 기본 동사는 εἰμι 동사입니다. 그래서 뭐뭐이다잖아요. 그래서 ἔστω가 현재 명령이니까 어, 이어라 해도 되지만 또 되어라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εἰμι의 현재 명령 공식은 이 인칭 단수일 때 ἰστί가 붙고요. 삼 인칭 단수일 때는 ἔστω 이렇게 돼서 본문에 ἔστω가 나왔습니다. 네, 그러므로 ἔστω 되어라. 누가? 주어는 πᾶς ἄνθρωπος입니다. πᾶς는 이제 πᾶς, πᾶσα, πᾶν, 남성, 여성, 중성에서 모든이란 뜻이죠. 근데 이거는 어, 주격 남성 단수예요. 예. 그런데도 이제 내용적으로 모든이기 때문에 우리말로는 모든 사람보다는 모든 사람들이라고 해야 더 잘 어울리겠죠. ἄνθρωπος도 이제 남성명사로서 ἄνθρωπος, 오스로 끝났잖아요. 사람. 그래서 πᾶς ἄνθρωπος, 모든 사람은 ἔστω 되어라. 뭐가 되느냐. 이게 이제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ἔστω 이제 삼 인칭 명령이 되는 거죠. ἔστω 모든 사람은 되어라. 뭐가 되느냐. ταχύς, ταχύς는 어, 빠른인데 날쌘 해서 그냥 fast, 영어의 fast보다 더 빠른 이렇게 이미지로 rapid가 되겠습니다. ταχύς, 빨라라. 아, ἔστω ταχύς 이렇게 되는 거죠. 아주 빨라라. 뭐에 빠르냐? εἰς τὸ ἀκοῦσαι. εἰς는 뭐뭐 안으로라는 뜻으로 제일 많이 해석하고 대격을 갖기 때문에 이 το는 중성의 대격인 거라. 중성은 어, 또, 뚜, 또, 또 이렇게 되는데 이건 대격의 το입니다. 뭐뭐 을, 를. 예. 그럼 이제 τὸ ἀκοῦσαι는 뭐냐? 밑에서 둘째 줄 과거 부정사이고 그 기본형은 ἀκούω 듣다 하는 동사인데 이게 과거 부정사면 이제 부정사로서 이제 명사화 되는 거예요. 듣, 듣다가 듣기가 되는 거죠. 부정, 과거 부정사 공식은 현재 부정사가 단어 동사 끝에 오메가 떨어지고 εἰν을 붙이면 현재 부정사가 되고 σαι가 붙으면 과거 부정사인데 의미적으로 이제 현재 부정사는 이, 저 단수, 반복을 뜻하고 단순 과거 부정사는 일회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딱 듣기로, 예, 한번 딱 듣는 것에 ταχύς 빠르게 되어라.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Slow to speak and slow to become angry. James one nineteen. 먼저 number two 붙은 부분하고 앞 페이지 갖고 온 거 합쳐보겠습니다. Bradys. 이건 앞 페이지에 나온 τάσις하고 대조를 이루는데 느려라. 어, 뭘로? Εἰς τὸ λαλῆσαι. 같은 패턴입니다. εἰς가 대격을 가지는데 또 대격 전치사 붙고 λαλῆσαι 과거 부정사 왔습니다. 그 기본 단어는 λαλέω, 말이 많다. 그냥 λέγω는 말하다, 그냥 일반적인 개념인데 λαλέω 하면은 수다스럽다. 그래서 chatter 영어로 하면 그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말 많기 이렇게 이제 과거 부정사가 되는 거죠. 그래, 그다음 과거 부정사는 일회성을 강조해 어떤 환경에서 한 번에 말이 너무 많은 것으로 가는 데는 음, βραδύς 좀 느려라, 자제해라 이 말이죠. 또 βραδύς 느려라 어디에 εἰς ὀργήν. ὀργήν은 여성명사로서 맨 마지막에 ὀργή 나와 있습니다. 여성명사가 에타로 끝나면 규칙적인데 그 공식이 에, s, 에, n 이렇게 변화해서 여기 n 대격의 n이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 페이지와 뒷 페이지를 합, 이제 현 페이지를 합쳐보면 파란 칠을 해놓은 ἔστω πᾶς ἄνθρωπος 대는 그런 데니까 빠지고요. 모든 사람은 ἔστω 되어라. 첫째 number one τάσις εἰς τὸ ἀκοῦσαι. 뭐 듣기로 듣, 듣는 것을 위해서는 εἰς를 이럴 때는 위해서라가 듣는 것에 대해서는 τάσις 빠르고 βραδὺς εἰς τὸ λαλῆσαι 말이 많은 것에 있어서는 좀 더디고 βραδὺς εἰς ὀργήν 이 ὀργήν은 특별히 화를 조금 내는 게 아니고 영어로 한다면 anger가 아니고 아, wrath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해석도 진노고 분노잖아요. 분노, 화를 많이 내는 데 있어서도 βραδύς 천천히 더디어 더디게 이제 파란 부분에 있는 ἔστω 그렇게 모든 사람이 ἔστω 되어라. Today's tip. 앞에서 나온 εἰμι 동사의 현재 명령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해석은 뭐뭐이어라, 뭐뭐 되어라. 이인칭에게 말하는 때에는 εἰστί, 삼인칭에게 말할 때는 ἔστω, ἔστω를 씁니다. 그러면 파란칠한 εἰστί, πιστός, χριστιανός. 첫 번째 것은 해석은 다 똑같아요. 어, 신실한 크리스천이 되어란. 근데 이제 파란칠한 εἰστί는 이인칭이니까 너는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너는 신실한 크리스천이 되어라. 해석은 같은데 χριστός, οσ가 붙었죠. 어, 크리스, 또 πιστός도 οσ가 붙고 이렇게 형용사 명사의 끝이 οσ로 붙으면 이건 상대방이 너가 남자인 거예요. 그러면 ἐστί, πιστή, χριστιανή 이렇게 할 때 초록색을 칠해서 ἔτα가 붙은 건 너 하는 사람이 여자죠. 그래서 해석은 같아도 듣는 사람이 남자냐 여자냐에 따라서 이렇게 형용사와 명사가 변해야 되고요. ἔστω 이거는 이제 삼 인칭이라는 건 그 남자냐 그 여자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앞에 이 인칭은 바로 내 앞에 있는 거고 지금 여기에 없어요. 그 사람, 그 남자, 그 여자 이렇게 할 때는 삼 인칭을 쓰는 건데 ἔστω, πιστός, χριστιανός. 역시 남자이기 때문에 그 남자는 신실한 크리스천이 되어야, 되어라, 되어야 한다. 뭐 이런 말이고요. 그 다음에 ἔστω, 크리스, πιστή, χριστιανή 이렇게 할 때는 그 여자는 신실한 크리스천이 되어야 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My dear brothers, take note of this. Εἰστε ἀδελφοὶ μου ἀγαπητοί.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Everyone should be quick to listen. Ἔστω δὲ πᾶς ἄνθρωπος ταχὺς εἰς τὸ ἀκοῦσαι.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Slow to speak and slow to become angry. James one nineteen. Βραδὺς εἰς τὸ λαλῆσαι, βραδὺς εἰς ὀργήν.